오늘도 우리 기뻐하는교회 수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 예배 준비하고 밖에서 이렇게 안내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나라 공휴일이 다 수요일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요일에 공휴일이 딱 끼니까 직장 때문에 못 오시던 분도 이렇게 예배 함께 하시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찾아와 주셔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루하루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수요일마다 지금 욥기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욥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제 엘리바스가 욥에게 조언한 내용을 함께 봤습니다. 엘리바스는 고난당하는 욥에게 고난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이런 어조로 충고를 하고 또 그렇게 조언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 고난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내가 지금 지은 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만 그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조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가장 먼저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과 이 고난이 자기가 지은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고난이라는 것을 이제 엘리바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욥기 육 장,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육 장과 또 이어지는 칠 장에 보면 욥이 엘리바스에게 대답하는 형식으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욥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고통과 고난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엘리바스에 대한 자신의 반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의 말이 경솔했다, 이 말은 말이 거칠었다는 뜻인데 욥은 괴로움의 크기가 그만큼 컸기 때문에 자신의 말이 그만큼 거칠고 그만큼 정제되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기본적으로 욥은 엘리바스의 조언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나는 내 죄 때문에 고난받는 게 아니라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고난을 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엘리바스에 대해서 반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이렇게 살펴보면 지금 욥은 어떤 상황에 있냐면 고난과 고통 한복판에 서 있었고, 또 이에 대해서 친구 중에 한 명인 엘리바스는 욥이 받아들일 수 없는 조언과 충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욥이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여전한 고통이 욥의 삶을 힘겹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 한복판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또 이성적으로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세상 한복판에 서서 욥은 자신의 마음을 엘리바스에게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세상 한복판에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또 우리들의 마음속에 드는 생각들, 이러한 것들이 신앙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욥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는 절망적인 메시지만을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욥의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그리고 욥이 전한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신앙적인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욥이 함께 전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때때로 욥과 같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신앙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욥이 살아가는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는 누가 있었냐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엘리바스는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 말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인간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욥의 입장에서 볼 때에 내가 이 정도로 고난을 당할 만큼 큰 잘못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욥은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당하는 고통의 원인이 죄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는데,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다. 나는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로 엘리바스에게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을 이제 욥이 엘리바스에게 하는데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지금 욥은 하나님이 쏜 화살이 자신에게 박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훨씬 더 실감나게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과녁으로 삼고 화살을 쏘시니 내 영혼이 그 독을 빤다. 하나님이 나를 몰아치셔서 나를 두렵게 하신다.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고통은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주신 고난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과녁 삼으시고 하나님이 화살을 쏘시는데 성경 원어에 보면 이 화살이 화살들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살이 한 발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을 향해서 여러 발의 화살을 막 쏘시면서 욥에게 고통과 고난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몸에는 화살을 맞았고 그 화살에 묻어있는 독은 자신의 영혼에 닿았다고 욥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지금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난과 고통으로 인해서 몸부림치고 있는데 그의 몸과 영혼이 모두 다 파괴되어 있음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육 장에 이어서 칠 장에도 보면 욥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장을 넘기셔서 칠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지금 그 지역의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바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바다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름에 휴가 가실 때 어디로 가시나요? 바다로 가시죠. 바다는 우리가 놀러 가기 아주 좋은 휴양지 아닙니까? 겨울에는 또 어디로 가나요? 어떤 사람들은 겨울에도 겨울바다 보러 가더라고요. 낭만적이라고. 추워 죽겠는데 그 찬바람 맞으려고 겨울바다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는 그 바다는 좋은 휴양지, 그리고 아름다운 그런 자연, 이렇게 우리가 자, 그 바다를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바다는 그게 아닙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바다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혼돈과 무질서의 세계로 이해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다는 언제 휘몰아칠지 모르는 광풍 속에 늘 놓여 있었고 파도가 일고 폭풍이 일면 배가 뒤집히는 것은 그냥 쉬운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바다는 혼돈과 무질서의 세계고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바다 깊은 곳에 바다 괴물이 있어서 그 바다 괴물이 바다를 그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고대 사람들 입장에서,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이 바다와 바다 괴물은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셔야 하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욥이 이야기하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바다입니까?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이 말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나를 해치워야 되는 대상입니까? 나를 물리쳐야 하는 대상이 바로 접니까? 이렇게 되묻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만큼 욥에게 주신 고통과 고난의 크기가 컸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지금 욥이 경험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세상 한복판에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셨는데 욥은 그 하나님을 향해서 탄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욥의 모습이 우리에게 그리 낯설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도 역시 때때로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과 같은 고난은 아닐지라도, 욥과 같은 고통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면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면 우리 또한 욥처럼 하나님을 향해 탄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고통과 고난 앞에 서 있었지만 욥은 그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욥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자신이 고난을 겪으면서 하나님은 없다고 부인하거나 나는 하나님을 떠나겠다고 선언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고통과 고난을 그대로 온몸으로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았던 것이 욥의 모습이었고 이것이 욥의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이끄실 때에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해 못한다는 것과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분처럼 느껴질지라도 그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욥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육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화살을 쏘았다 말할 때에도 그 하나님을 전능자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화살을 쏘고 있지만 그 하나님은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 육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자신의 상황을 한탄하고 탄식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도움, 나의 능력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께 대한 고백을 놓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이해할 수는 없을지언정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떠나지 않는 삶, 그것이 욥의 삶의 방식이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의 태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 가지 기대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런 기대와 달리 욥과 같은 고난과 괴로움에 직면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어서 그 고난으로 때때로 눈물이 흘릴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 곁에 머물며 하나님의 손을 끝까지 붙잡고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처럼 욥이 마주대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곳에는 또한 이해할 수 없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욥이 어려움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세 명의 친구가 찾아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 이렇게 세 명의 친구가 찾아오고 가장 먼저 엘리바스가 이제 욥에게 조언과 충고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이 충고와 조언에 대해서 그것을 받아들였습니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엘리바스의 조언에 대한 욥의 반응인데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이렇게 욥이 반응하고 있습니다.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욥은 지금 엘리바스의 충고와 조언을 싱거운 음식 그리고 노른자가 빠진 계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엘리바스의 조언은 맛없는 음식, 음식과 똑같다는 거예요. 간이 안 되어 있는 음식이 맛있겠습니까? 그리고 계란을 먹을 때 노른자가 빠지면 그게 무슨 맛이겠어요? 그래서 이 엘리바스의 조언이 맛없는 음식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 조언이 필요 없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맛없는 음식 잡수실 때 기분이 어떠세요? 우리가 맛없는 음식을 이렇게 먹게 되면 안 먹으면 그만이지만 때로는 먹어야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좀 오래전에 저희 저 은서 엄마가 이제 어디 가가지고 은서 밥을 좀 챙겨줘야 돼서 뭘 사줄까 하다가 그래도 아빠인데 한번 좀 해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밥을 해준 적이 있어요. 제가 요리를 잘하게 생겼습니까? 못하게 생겼습니까? 못하게 생겼어요? 그때 선택한 메뉴가 김치볶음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김치볶음밥을 이렇게 해서 은서 이렇게 줬는데 얘가 김치볶음밥을 한 숟갈 이렇게 딱 먹더니 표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니야 은서야, 맛없으면 안 먹어도 돼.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끝까지 먹겠대요. 그래가지고 계속 먹는 거예요. 그걸. 맛없는 그 김치볶음밥을 끝까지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없는 음식을 안 먹으면 그만인데 먹어야 될 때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이거 맛없다고 숟가락 놓으면 우리 아빠는 상처받을 거다. 그래가지고 끝까지 그걸 막 꾸역꾸역 먹더라고요. 이처럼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게 고통 아니겠습니까? 근데 엘리바스의 충고가 그랬다는 거예요. 영양가도 없고 있던 입맛도 떨어지게 하는 그러한 음식처럼 엘리바스의 충고는 그런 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욥이 친구들에게 기대했던 건 뭘까요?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고난과 괴로움을 겪는 사람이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친구들은 그를 동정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욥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심지어 하나님을 떠나겠다고 내가 막 소리를 치고 그러더라도 니들이 친구라면 나를 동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나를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욥이 바란 건 그거였습니다. 맛없는 음식과 같은 조언과 충고가 아니라 동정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위로해주는 그 격려가 지금 욥에게 필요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친구들의 행동은 어땠을까요? 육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엘리바스를 비롯한 친구들은 욥을 동정하는 것이 아니고 옳은 말로 고통을 주고 욥을 책망하고 욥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면서 지금 욥의 곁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나눈 말씀 기억하시나요? 옳은 말보다 중요한 말이 있다. 기억하십니까? 두 가지죠. 하나는 위로, 또 하나는 격려. 오늘 말씀 보십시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옳은 말을 하는 것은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다 아는 옳은 말을 듣는 것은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 고통스러운 말 대신에 욥이 친구들에게 기대했던 것, 우리들도 역시 누군가에게 옳은 말로 지적하기 전에 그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더 적당하고 중요한 말은 위로와 격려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 장례식장에서 가장 큰 힘이 되는 말이 무엇인가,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이 일 위가 됐을까요? 장례식장에서 가장 큰 힘이 되는 말은 무엇일까? 일 위가 뭔지 아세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장례식장에서 가장 큰 위로가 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런데 일 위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 틀에 박힌 말로 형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손을 꼭 잡아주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진심으로 건네는 위로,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사람을 꼭 끌어안아주는 그 격려, 그것이 그들에게 훨씬 더 중요한 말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설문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이 지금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위로와 격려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러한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욥의 곁에 있었던 이해할 수 없는 친구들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 고난당하는 자 곁에 있다면 옳은 말로 충고하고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줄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위로하고 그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의 마음을 함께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욥에게는 하나님도 친구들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볼 때 욥은 인생 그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부정하는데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을 보면 욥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는 곧 나를 멸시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차라리 자신의 삶을 끝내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를 그냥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셨으면 좋겠다. 이 말 아닙니까? 앞선 삼 장에서도 욥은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고 태어나자마자 죽지 못했던 것을 한탄했습니다. 그만큼 욥의 삶은 고통스럽고 그 인생 자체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차라리 내 삶을 끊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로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을 사는 욥에게 있어서도 그 삶 가운데 한 가지 중요한 자부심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십 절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십 절 말씀 보니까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지금 욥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인생이 엉망진창이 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해할 수 없는 인생 속에서도 자신이 지켰던 신앙적이고 도덕적인 자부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자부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거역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놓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욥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자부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욥이 대하고 있는 인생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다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욥의 인생은 빛나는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와 같은 자부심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생길 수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 엉망진창이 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지켜나가는 우리의 자부심, 그것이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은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 세상 한복판에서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신앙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잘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만의 자부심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욥이 당당하게 나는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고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다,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할 것이고 빛나는 인생으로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처럼 이해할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고 뭐고 다 떠나서 하고 싶은 것이나 실컷 하고 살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coughs> 저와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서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우리의 삶을 역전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은혜가 되는 찬양을 한 곡 이렇게 좀 듣게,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 어, 오늘 사실은 그 찬양을 같이 좀 불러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깨달았습니다. 내가 부를 수 없는 찬양도 있다는 걸. 해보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음도 높고 어렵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가사를 여러분들에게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그 찬양 가사가 좀 긴데요. 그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또 이런 가사도 있습니다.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에 네 숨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 세상이 우리들의 상황을 어렵게 하고 힘겹게 해도 원망치 말고, 그리고 그 세상의 힘이 우리를 압도하고 우리의 숨통을 조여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고 알 수 없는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가 고난과 고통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역전되리라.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또 위로와 격려의 사람이 되어주며 그리고 신앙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우리의 삶을 열심을 다하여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역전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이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위로와 격려의 사람이 되며 신앙적이고 도덕적인 우리만의 자부심을 끝까지 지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삶을 붙드시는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셔서 신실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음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